안녕하세요. 적당한 밥상의 홍은정입니다. 오늘은 칠갑농산의 우리쌀 떡국을 이용해서 맛있는 버섯 들깨 떡국 만들어 볼게요. 지금부터 재료 소개해 볼게요. 만가닥버섯, 송이버섯, 표고버섯, 대파, 참기름, 소금, 다진 마늘, 간장, 들깨가루, 소고기, 칠갑농산 우리쌀 떡국, 그리고 다시마 육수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자, 우선 재료 손질부터 해볼게요. 표고버섯은 길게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새송이버섯은 크기가 크지 않으니까 반 정도만 잘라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가닥버섯은 굳이 뭐 자르실 필요 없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파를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파는 어슷하게 잘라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재료 손질은 다 끝났고요. 이제 냄비에서 고기를 먼저 볶는 것부터 해볼게요. 자, 이제 냄비에 참기름이랑 마늘이랑 고기를 같이 한번 볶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참기름부터 넣어주시고요. 다진 마늘 넣어주시고, 그리고 소고기도 넣어주세요. 자, 이제 고기가 다 익으면 육수를 넣어볼게요. 자, 이제 물이 끓으면 들깨가루 넣어주시고, 그리고 씻은 떡국떡 넣어주시고, 자, 아까 잘라놨던 버섯 골고루 넣어주시면 되세요. 떡이 거의 익었을 쯤에 국간장을 넣어서 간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한번 넣어보시고 약간 간이 슴슴하시면 소금이나 국간장을 더 넣어서 본인 기호에 맞게 간을 맞춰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국간장으로 간 다 맞추셨고요. 다 마무리 되시면 파 넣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세요.
자, 오늘 칠갑농산 우리쌀 떡국을 이용해서 맛있는 버섯 들깨 떡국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 칠갑 떡국을 이용하실 때는 떡에 주정이 뿌려져 있으니까 한번 찬물로 씻어서 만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만날게요. 안녕!